자, 안녕하십니까. 투미낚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친구랑 같이 요 생활낚시로 요 거제도 요 가조도 쪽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저번 주에 제 아버지랑 이제 형이랑 요 생활낚시로 왔었는데, 여기 지금 보니까 감성돔 뭐 좀 작은 거 씨알도 들어오고 좀 그래도 손맛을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친구랑 같이 날씨가 너무 더워서 갯바위는 못 가고 지금 이렇게 생활낚시 가까운데 편하게 낚시할 수 있는 발판 좋고 한데 요리 왔습니다. 여기서 오늘 어떤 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으로 한번 해보고 그렇게 시원하게 손맛도 보고 여기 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자, 이제 첫 캐스팅이 시작되었습니다. 작년 9월달, 10월달 이쯤에는 여기서 씨알 괜찮은 고등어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 조금 이런 시기인 것 같고, 지금 저번 주에 왔을 때는 감성돔이 한 25, 30대는 감성돔들이 좀 낱마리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보통은 지렁이로, 이렇게 지렁이로 하니까 좀 입질이 좀 활발한 편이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지금 만조 상태고, 지금 이제 물이 좀 조금씩 빠지고 있는 상태고, 여기는 장타를 때리면 한 7, 8m, 좀 앞으로 끌려오면은 한 3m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만조 상태입니다. 지금 오늘 8물이고 지금 2시가 이제 간조로 바뀝니다.
날씨 좋습니다. 아이고, 친구끼리 오고 오랜만에 너무 좋습니다.
발판이 편하죠.
네, 아유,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보통 보면 제가 지금 서 있는 장소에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조류가 흐를 때 그때 조금 입질이 좀 활발한 편이었습니다. 지금은 거의 만조 상태다 보니까는 지금 조류가 가지 않고 그대로 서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는 최대한 좀 장타 쪽에서 좀 입질이 좀 활발한 편이에요. 지금은 양태가 지금 뭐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시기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날도 양태가 씨알 좋은 양태도 지금 좀 많이 올라왔고, 보리묘도 좀 많이 올라왔고, 감성돔도 올라오고, 좀 손맛을 보기에는 좀 괜찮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리 앞으로 오잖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치고 난 뒤에 스풀을 바로 잠가서 그래. 찌가 이게 지금 가볍기 때문에 치고 난 뒤에 조금 풀어줬다가 그 자리에서 약간 이렇게 들어가게끔 해놓고, 그래 놓고 이제 스풀을 닫는 게 좀, 나는 지금 안 올라오잖아.
장갔지? 풀어줘야 되나?
내 말 믿어라.
야, 밤낚시는 진짜 오랜만이다. 밤낚시는.
그치?
밤낚시는 저 옛날 원투 할 때 한참 못 모를 때 했는데 매력적이네. 너무 매력이 있네. 아, 입질이 있는데 사사삭 하네. 니거는 뜯어먹고 있네. 아, 나 멀리 쳐야겠다. 씨. 하는데 뭐가 뜯 건든다.
예, 보이죠? 좀 기다려줘야 돼. 보통 보면 여기는 뒷줄 견제에서 조금 입질이 좀 활발하게 들어온 편이었습니다. 여기는 좀 특이하게 세월호는 입질이 좀 없었습니다.
새우는 거의 입질이 없었고 지렁이에 입질이 좀 반응이 좀 좋은 상태라서 지금 지렁이만 좀 많이 좀 가져온 상태입니다 지금. 아이고, 까딱까딱거리가 따먹었네.
땀은 나.
응.
잡어가 많은 것 같다.
우리 잡어 잡으러 왔는데 잡어가 많아야 되는 거야 이거?
잡어, 아, 그렇군요. 아, 대상어종은 오늘 잡어네요. 오늘 이거 미끼도 많이 챙겨왔습니다. 오늘 둘이서 다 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고기 밥 주러 왔습니다. 고기 밥.
와, 네, 동생, 형님 이거 오늘 심하게 하나? 심하게 할 수 있나 이랬는데. 와, 다 웃기갖고.
지렁이 반판. 오늘 저거 다 쓰기 전에 집에 못 갑니다 오늘.
와. 왜 이러는 걸까요? 뭐 입질 왔네요. 왔습니다. 아, 왔습니다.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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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네.
좀 세게 치시지.
아이고, 또 뽀아치까 봐, 새끼 뭐지. 와, 네.
따먹었네.
땀부터 왔다. 왔는데, 아, 또, 이거, 씨, 저거 한번 치다가, 씨, 아, 또.
그냥 톡 치면 된다, 그냥 톡.
소리는 이거, 씨.
슬 하지 말고.
다 때려 빠뿌요.
<laughs> 알바트로스 VIP 이거 빠지면, 또 고치면 되지.
아, 또.
얼마 안 하잖아. 어?
또 계속 고치갖고, 씨발, 사겠다, 이제. 조로는 거짓말 안 시킵니다.
그렇죠. 조류는 거짓말 안 시키죠.
오, 에이씨.
바꿉시다, 자리. 그 왜 자꾸 내 자리 공략하고 그러십니까?
아유, 그게 좋았어.
뭐 방송에 뭐 그거 욕심 있는가 하면 앞으로 가는 거 보니까.
아이고, 욕심이.
그리고 이래 더운 날에는 무조건 수분 섭취를 좀 잘해줘야 됩니다. 오늘도 이제 밤이지만은 지금 아직 날씨가, 예, 후덥지근하게 그렇습니다, 지금.
후덥지근하다.
누가 하나 걸리면 원타치 쓰리 깡냉이 나갈 것처럼 딱 그렇습니다, 지금.
원타치 쓰리 강냉. 또 전문 용어 나왔지요.
와, 저번 주에 낚시가 너무 잘 돼갖고 오늘 친구 꼬아갖고 지금 데리고 왔는데, 와, 이래갖고 못 잡으면, 아, 또 여차 기분 나는데.
아, 괜찮습니다. 바람 쐬러 왔습니다. 아, 너무. 아, 또, 씨, 그놈의 차. 니는 밑밥을 던질 수 있는 만큼 던져야지. 씨, 저기 밑밥이 저 던질 수 있나?
못 던집니까?
아, 던지나? 아, 미안합니다.
형님, 이거 날라가잖아요.
밑밥 <laughs> 보이지도 않는다, 씨.
안 보입니까?
뭐냐, 한번 해보십시오. 아, 날라가네.
날라가잖아요.
아, 날라가네.
봐, 또 앞에 딱 떨어지잖아요.
아, 전문가.
왜 그러십니까?
죄송합니다. 아, 또 이제
낚시의 기본은 뭐? 밑밥.
밑밥. 뭐가 또 싹싹 건드리네.
어어어어. 아까 찌를 옆으로 갖고 왔죠? 저런 게 보통 보면은 전갱이나 고등어의 가능성이 큽니다.
아, 정경고등.
예. 그거는 보통 보면 딱 뭐, 그렇지.
왔어요. 왔네.
물으네. 고등어 아니면 전갱입니다.
놓쳤다, 놓쳤다.
아, 이게 고등어 아니면 전갱입니다.
아, 째네. 옆으로 째네.
예. 찌를 옆으로 갖고 와봅니다.
아,
수심을 제대로 맞췄네.
근데 왜 계속 미끼가 살아오지? <laughs> 이 새끼들 왜 못 먹지?
근데 지렁이는 내가 보니까는 새우는 조금 빨리 이렇게 챔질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지렁이는 이제 오랫동안 좀 붙어 있기 때문에 좀 천천히 해줘도 예, 괜찮습니다.
천천히.
좀 쭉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줘도, 예, 기다려줘도 괜찮습니다.
아, 쭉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줘도.
맞습니다.
아이고, 한 마리 왔습니까? 뭡니까?
이거는 고등어 아니면 전갱입니다.
아이고야, 축하합니다. 환수했습니다. 멀리서 오네요. 아이고, 힘 좋다. 무슨 잡어가 무슨 감성도처럼 뭐 째시네요.
예, 이건 고등어 아니면 전갱입니다. 그렇죠. 어이구, 시원. 자, 고등어 한 마리 왔습니다.
축하합니다.
잡어 사냥꾼. 우리 친구 어머니 또 고등어 또 좋아하시갖고 또 좀 씨알 좋은 고등어 올라오면 좀 어머니 좀 챙겨드려야지. 니 방송에 트름하는 거 다 나온대.
이건 해도 그냥
그러니까 니 아는 동생이 그랬다며. 형님 방송 욕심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그랬다며.
라이브로 찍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제가,
라이브 한 50명만, 한 30명만 봐도 좋다.
그렇죠. 아직까지 제가 방송을 하다가 지금 안 한 지가 좀 되었다 보니까,
친구를 항상 응원합니다.
예, 어느 정도 이제 구독자 좀 차고 하면 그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있으면 이제 또 깔치도 또 활발하게 나오고 하니까 그때는 한번 뭐 라이브도 한번 캐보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대물 잡으려고 오늘 막 지렁이 반판 사가 왔는데 이 다 쓰고 갈란가 모르겠네. 안 되면 내일 또 출조해야 돼. 어쩌겠어.
<laughs> 동생이, 형, 그거 오늘 심하게 할 수 있나 다 이러는데, 뭐 깜짝,
저번에 그 친구 동생
그 다른 동생이, 형님아, 그거 너무 많은 거 아이가? 이러면서, 무슨 뭐, 그 양식 하나.
그때 그 입질 아닙니까? 좀 집중 좀 하십시오.
와, 이거 끊어야 되나?
또 없겠습니까?
와, 이건 어떡하지? 아, 이거 왜 이렇게 돼? 이거를.
오늘 하루 종일 채미마다 집에 가겠네. 니거 들어갔다, 니거 들어갔다.
아따. 아, 일단 놔두라라. 이거 좀, 저 식도까지 삼켜야 된다. 아니, 이게 왜? 아따. 낚시 초보 티 내야 되는데.
니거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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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놔두라. 아, 일단 식도까지 삼키래라. 와, 이거 풀어야겠다. 안 된다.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니가 다 들어갔다.
안 보이나?
<laughs> 없다.
아, 따, 씨.
내 것도 들어간다.
야, 덜덜덜거린다, 낚싯대. 아이씨. 이 빼야 되는데, 아이씨. 덜덜덜거리는데.
<laughs> 또 이거 또 들어간다.
아, 지랄을 한다. 이게 왜 이렇게 꼬이노?
그 뒷줄을 잡아줘야 된다. 뒷줄을 던질 때.
아따, 빙시되고. 땡기고 있다. 와, 미치겠다, 씨. 동호야, 봐봐, 이거.
<laughs> 일단 가봐라.
내 한번 도와줘, 이거.
<laughs> 내가 그 어디 뒀노?
아니, 끊어야 되네. 이거 어째야 되노? 아니, 봐봐.
<laughs>
아, 좀 도와줘, 씨. 동호야, 이거 내 니한테 웬만하면, 내가 봐, 땡기고 있다, 이 새끼, 이거. 아니, 이거 어째, 땡기고 있다, 와. 이거, 되나, 이거? 아, 끊어야 되나? 아, 네.
내가 목숨은 살려줄게.
아, 고맙습니다.
내가 목숨은 창에서 살려줄게.
이 지랄, 땡, 바로 땡기고 있다. 아, 따. 그래, 참지랄 안 돼. 식도까지 다 삼킨다. 제가 이럽니다. 죄송합니다. 친구, 이 낚시하러 왔는데, 이 보세요.
아이고, 씨알 좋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뭐 대물 잡았네, 대물.
아따. 우리 또, 메르치가, 이게 어디, 아이고, 참. 조류는 거짓말 안 시킵니다.
왔지?
좋습니다. 아이고야. 한수 했습니다.
아, 작은데.
작습니까? 아. 메가리입니까?
그래, 작진 않은데. 어, 친구야. 오씨.
오, 와, 쭉 빨리 뿌네.
봤습니까? 원줄 쬐는 거 봤어요?
쨌다, 쨘다, 쨘다.
예.
뭔데? 니가 걸렸다. 응.
원줄 쬐는 거 봤죠?
봤다, 봤다. 뭐고?
전갱입니다.
아, 걸렸다, 걸렸다.
누구로?
동호야, 니 내 거 걸렸다.
감아봐봐.
완전 꼬있는데.
아니다, 아니다, 감아봐봐. 있어, 있어.
감까?
이제 빼고.
배 지나갔나? 와. 아, 잘 빨아가네.
또 왔습니다. 예?
쭉 빠네.
예.
아이고.
제가 이야기했죠. 왼쪽으로 흐르면 무조건 문다고. 또 하지네. 에이. 또 왔죠. 또 왔습니다. 조류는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친구야.
뭐 왔습니까?
친구야. 고등어는 거짓말 안 합니다.
조류는 거짓말 안 하네요.
예.
진짜로.
그렇죠. 또 전갱입니다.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전갱이. 지난 방송에 보시면 제가 장난 삼아서 친구한테 VIP 알바트로스 하나 사달라고 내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장난삼아 얘기했는데 친구가 오늘 하나 사줬습니다. 알바트로스
와,
1.8에 50대 참돔 부실이 잡아라고 거금을 투자해갖고 사줬습니다. 그냥 농담 삼아 했는데, 아, 제가 너무 고맙습니다. 지금 이게 긴장돼 갖고 이게 쓸 수 있을런가 모르겠습니다. 지금 거금을 투자해 갖고 금액이 뭐 1, 20만 원 하는 것도 아닌데 이거 하나 오늘 또 하나 친구가 사줬습니다. 대신에 다음 자기 생일날 제가 억수로 긴장이 됩니다. 지금 어떻게 될지 너무 고맙습니다, 친구한테.
긴장하지 마. 잘 쓰면 좋지 뭐.
다음에 한번 이 낚싯대로 한번 멋있는 고기를 한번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가 보이지도 않노 왜?
맞죠?
보리면
보리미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어찌? 친구야, 또 보리 아이가? 응?
보리가 와,
또 보리입니다, 보리. 바닥 잘 찍죠?
무슨 납생이 같아.
자, 형님들, 우리 라면 한 그릇 먹고 다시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 그릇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물이 다 빠진 상태라서 지금은 조금 조용한 상태라서 라면 한 그릇 먹고 친구하고 먹고 그렇게 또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런 거 사진 찍어놔야 된다. 그래 다음에 오면 아들이 와 해서 가자 막 이러지. 아따 라면 맛있겠네 친구.
어우, 맛있겠다. 어우.
잘 먹겠습니다.
야, 한 젓가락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우, 단무지 죽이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아니다. 역시 라면은 아스타입니다. 저 자랑시키라. 아, 그리고.
자, 우리 친구 양태 한 마리 왔습니다. 양태. 크죠?
아, 손맛 좋네요.
아이고, 드디어 희한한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뭐?
깜짝 왔는데, 니도.
왔네. 와!
뭔데?
오, 한 마리 왔다.
좋은데? 양태?
와! 우와! 우와!
또 오버하네요. 또 친구는 또.
우와! 오! 안 보이나, 안 보이나? 와!
뻥 때리고 있네, 또 실버잖아.
안 보이나?
뻥 때리고 있네. 양태가.
어.
내가
우와!
그거 해준 고기네.
와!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양태.
양태 손맛 좋네.
아따, 양태. 자, 양태 한 마리 또 왔습니다. 니 또 들어갔네. 안 보이나, 친구야. 노안이가 다 들어갔네.
좀만 더.
조금만 더 가요. 이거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는데, 뭐. <laughs> 친구야. 노안이가.
양태다, 씨. 에휴, 씨. 이런 무거운 거 보면 양태다. 아, 딱 뽑아야겠다. 이제 고기 다 뭐 나오는 줄 알겠다. 존나 무겁다, 지금. 봐라, 양태다. 100%다. 양태.
오, 한 마리가 계속 오는 거 아이가? 어?
어?
한 마리가 계속 오는 거 아이가?
금방 계속 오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입 잘 봐라, 그거.
양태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입 잘 봐라. 왔나? 왔나? 야, 물 빠지니까 더 잘 되는 거군노.
와, 감성돔 입질이다.
확실하나?
와, 째는 거 봐라. 아이가.
니 감성 잡아왔잖아.
맞는데, 쭉쭉 째는데. 맞다, 감성돔 입질이다. 우와, 씨, 뜰채, 뜰채. 아이가, 맞는데, 감성돔 입질.
<laughs> 맞다, 맞다, 맞다. 감성돔 새끼 맞다.
그래, 맞지?
내라, 내라, 빨리 내라, 바로.
그래. 내가 말했다, 아이가. 감성돔 입질은 내 기가 막히게 한다. 야, 오늘 30cm 다 잡았다. 와, 동우야, 봐라. 야, 맞지? 했지?
또 삼키지?
아니다, 이번에 잘했다. 봐라, 이거, 봐라, 봐라, 이거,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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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확실히 친다. 그래, 카메라. 자, 오, 감성돔. 와, 감성돔 50짜리. 와, 감성돔 50짜리.
스바크 또 노리네, 개새끼가, 이거.
<laughs>
와, 감성돔 입질은 내 기가 막히게 알지?
감성돔 55짜리 잡았네. 와.
스발. 요거 수밖에 안 할 수가 없다.
와, 낚시 잘하네.
감성돔 찌를 했지, 내가.
이제 싹 들어가는 거 딱 친다. 어떻게 입질하대? 이야기해봐라.
이번에 시원하게 하던데.
시원하게 하더라.
응.
싹 들어가더라.
싹 빨리 들어가더라고.
와, 감성돔 봐봐라, 눈 없더라, 그거 아까 보니까.
뭐 없다고?
<laughs>
아이씨, 짱나게 하지 마라.
자세 봐봐. <laughs> 눈이 없는 것 같던데.
있네, 이씨. 이씨, 무섭게 하네.
자, 우리 친구 요 50짜리, 50다마 요거 보여주랍니다. 잡았다고, 감성돔. 자, 더 크가 온나이?
왜 80 담아놨지?
어이씨. 물고 있다, 와. 뭐고, 이거. 참. 보리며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절단 났습니다. 와, 물고 있다, 야. 참.
근데 말했다, 버리면은 감각이 없다.
회수하려고 또 했더만은 뭐 또 물고 있노. 와, 진짜 크다, 보리며. 아이고, 발을 또 꺼내. <laughs> 힘들다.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7시간 정도, 7, 8시간 정도 이제 낚시를 좀 해봤는데, 예, 오늘 어땠습니까, 여기?
좋습니다. 와, 좋습니다. 손맛도 보고, 다양한 어종이 올라오네요.
예, 그렇죠.
양태를 처음 잡아봤습니다.
예, 여기는 갯바위보다는 일단은 갯바위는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가기가 좀 힘들어서 지금 저 여기 밤에 밤낚시 하려고 생활 낚시 하려고 이렇게 왔고, 친구랑 같이 여기서 라면도 끼리 먹고, 예, 발판도 이렇게 편하고 이래서 그냥 편안한 낚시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뭐 새끼 감성돔 같은 것도 올라오고, 뭐 양태도 올라오고, 보리매도 올라오고, 여기가 원래 고등어 철이 때문에 고등어하고 풀치가 좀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고등어도 씨알도 괜찮게 많이 올랐는데 지금 아직까지 때가 좀 이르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어종은 보이진 않고 지금 이제 낱마리로 이제 그런 잡어들이 좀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뭐 좀 재밌게 친구랑 같이 이야기도 하고 재밌게 그렇게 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친구랑 같이 또 뭐 선상이나 갯바위나 뭐 좀 이렇게 좀 좋은 낚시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친구 고생 많이 했고, 오늘 또 친구가 낚시방에서 오는 길에 생각도 못 했는데 또 낚싯대 하나 또 선물해 줘갖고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다음에 또 우리 친구 생일 되면 또 내가 또 하나 또 멋있는 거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좋습니다. 아유, 고생했습니다.